간밤 전 세계 금융시장은 축제 분위기였습니다. 모두가 주목하던 미국의 구월 소비자물가지수 씨피아이가 예상보다 낮게 나오면서 연준의 금리 인하 기대감이 폭발했기 때문이죠. 그 결과 다우지수는 사상 처음으로 사만 칠천을 돌파했고 에스앤피 오백과 나스닥 역시 역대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위험자산의 파티가 시작된 겁니다. 그런데 이상합니다. 분명 암호화폐도 이 파티에 초대받아야 마땅한데 어쩐지 그 상승세는 미미하기만 합니다. 다른 자산들이 환호성을 지를 때 왜 암호화폐 시장은 조용히 숨만 고르고 있는 걸까요? 오늘 브리핑에서는 이 소외된 랠리의 진짜 이유를 심층 분석하고 다음 주 시장의 향방을 결정할 결정적인 변수들까지 완벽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간밤 시세부터 빠르게 짚어보겠습니다. 예상보다 긍정적인 거시경제 지표 덕분에 시장은 전반적으로 소폭 상승했습니다. 비트코인은 현재 약 십일만 천 달러 선에서 거래되며 간밤에 저점을 딛고 반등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더리움 역시 삼천구백 달러 선을 회복했고 리플과 솔라나도 상승 흐름에 동참했습니다. 하지만 주목할 점은 가격이 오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투자 심리는 칠 일 연속 공포 단계에 머물러 있다는 것입니다. 이는 투자자들이 최근의 급락 사태 이후 여전히 극도로 신중한 태도를 유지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자세한 수치는 화면의 표를 참고해 주시죠. 어제 시장을 움직인 핵심 동력은 단연 미국 구월 소비자물가지수 씨피아이였습니다. 정부 셧다운으로 지연 발표된 이 데이터에 모든 시장의 관심이 쏠렸죠. 결과는 시장의 예상을 뛰어넘는 긍정적인 소식이었습니다. 변동성이 큰 에너지와 식품을 제외한 근원 씨피아이가 전월 대비 영 점 이 퍼센트, 전년 대비 삼 점 영 퍼센트 상승하며 모두 시장 예상치를 밑돌았습니다. 이는 연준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기저의 물가 압력이 둔화되고 있다는 명백한 신호입니다. 이 데이터가 발표되자마자 시장은 다음 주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연준이 금리를 인하할 것이라는 데 베팅하기 시작했습니다. 사실상 금리 인하의 마지막 걸림돌이 제거되었다고 판단한 것이죠. 이로 인해 주식시장은 기록적인 랠리를 펼쳤고 채권 금리와 달러는 약세를 보였습니다. 그렇다면 왜 암호화폐 시장은 이 거대한 유동성 파티에서 한 발 물러서 있는 걸까요? 그 답은 불과 이 주 전에 시장이 겪었던 끔찍한 트라우마에 있습니다. 바로 역사상 최대 규모였던 백구십억 달러 대청산 사태입니다. 당시 미중 무역 갈등 격화라는 지정학적 충격 하나에 과도하게 쌓여있던 레버리지 포지션들이 연쇄적으로 폭발하며 시장을 무너뜨렸습니다. 이 사건으로 백육십만 명이 넘는 트레이더가 청산을 당했고 비트코인은 고점 대비 십오 퍼센트 이상, 일부 알트코인은 육십에서 구십 퍼센트까지 폭락했습니다. 현재 시장은 이 거대한 deleveraging의 상처를 아직 회복하지 못한 상태입니다. 백구십억 달러라는 천문학적인 손실을 입은 투자자들이 씨피아이 호재 하나만 믿고 다시 공격적으로 레버리지를 일으키기엔 두려움이 너무 큰 것이죠. 이것이 바로 주식시장과 암호화폐 시장의 반응이 엇갈리는 근본적인 이유입니다.
현재 on-chain 데이터는 이런 복잡한 시장 상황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희 에이아이가 분석한 데이터에 따르면 시장은 지금 두 종류의 고래가 팽팽한 힘겨루기를 하는 중입니다. 한편에서는 최근의 하락을 매수 기회로 삼아 조용히 비트코인을 축적하는 고래들의 움직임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최근 며칠간 약 이만 육천오백 개의 비트코인이 축적 주소로 이동했죠. 하지만 다른 한편에서는 최근 고점 근처인 평균 십일만 삼천 달러에 진입한 신규 고래들이 약 칠십억 달러, 우리 돈 구조 원이 넘는 미실현 손실을 보고 있습니다. 이들은 추가 하락에 대한 공포로 쉽게 매도에 나설 수 있는 잠재적 매도 압력입니다. 이 두 힘이 충돌하는 지점이 바로 기술적 분석의 핵심 지지선인 십만 칠천 달러입니다. 이 가격대를 지켜낸다면 거시경제의 훈풍을 타고 반등을 모색할 수 있지만, 만약 무너진다면 신규 고래들의 패닉 셀이 터져나오며 십만 달러 선까지 밀릴 수 있는 위험한 상황입니다. 오늘 씨피아이 발표로 한 고비 넘겼지만 시장은 다음 주 그야말로 운명의 일주일을 맞이하게 됩니다. 먼저 이십구일 수요일 모두가 기다리는 에프오엠씨의 금리 결정이 있습니다. 시장은 이미 이오비피 인하를 확신하고 있지만 파월 의장의 기자회견에서 나올 향후 정책 방향에 따라 시장이 요동칠 수 있습니다. 삼십 일 목요일에는 미국 삼 분기 지디피 예비치가 발표되어 경제의 건강 상태를 확인할 수 있고, 삼십일 일 금요일에는 연준이 씨피아이보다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근원 피씨이 물가지수가 발표됩니다. 만약 피씨이마저 낮게 나온다면 랠리에 힘이 실리겠지만 예상보다 높게 나온다면 씨피아이로 인한 안도감은 순식간에 사라질 수 있습니다. 여기에 빅테크 실적 발표와 미중 정상회담까지 그야말로 살얼음판 같은 한 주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백구십억 달러 대청산이라는 깊은 상처를 입은 암호화폐 시장. 과연 이 시장을 다시 일으켜 세울 회복의 열쇠는 무엇일까요? 연준의 금리 인하와 같은 거시경제의 훈풍일까요? 아니면 조용히 매집에 나서는 기관 투자자들의 자금일까요? 아니면 그저 시간이 약일까요? 여러분의 깊이 있는 통찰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 브리핑을 세 줄로 요약합니다. 첫째, 예상보다 낮은 씨피아이 발표로 미국 증시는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둘째, 암호화폐 시장은 백구십억 달러 청산 사태의 후유증으로 랠리에서 소외되고 있습니다. 셋째, 다음 주 에프오엠씨, 지디피, 피씨이 등 초대형 이벤트들이 시장의 단기 방향을 결정할 것입니다. 다음 주 시장은 그 어느 때보다 변동성이 클 것으로 예상됩니다. 저희 코인데일리의 실시간 분석을 놓치지 않으시려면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또한 텔레그램방에 들어오셔서 다양한 crypto 뉴스도 받아보세요.